저희도 이제 창업을 한 이후에 육 년이 벌써 지나가는데 플랫폼을 개발하는데 거의 사, 오 년 걸렸어요.
네.
예. 이중항체는 우리 몸 안에 애시당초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아,
이것도 에이비엘이 갖고 있는 이노베이션 중에 하나라고.
저 이상훈 대표님께서 이제 플랫폼을 되게 많이 강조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우리 일반적으로 뭐 제약 바이오 산업에서 이제 플랫폼 기술이 중요한 이유는 왜 그렇고 그런 거를 제일 잘하는 best practice를 잘하는 데가 뭐 외국이나 국내에 어떤 그 예가 있을까요?
네네. 네네. 아, 뭐 국내는 이제 국내도 요즘 뭐 플랫폼에 대해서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죠. 뭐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중항체, 그다음에 저희랑 공동 개발하는 레고켐, 대전에 있는 레고켐 상장 회사죠.
네.
코스닥 레고켐 바이오는 뭐 에이디씨라고 그래서 이 약품에다가 뭐 약물을 전달하는 어떤 뭐 특이한 어떤 기술을 갖고 있고, 알테오젠이라는 회사는 이제 뭐 기존적으로 원래 피를 주사를 이렇게 혈관에다 놓는데 이거를 뭐 피하 주사를 한다든가 뭐 그런 회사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플랫폼 회사인데, 이제 플랫폼은 실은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엔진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플랫폼을 갖췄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플랫폼을 통해서 에이, 비, 씨, 디라는 물질이 생산될 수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중요한 기술을, 원천 기술을 갖고 있으니까 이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물질이 단순히 하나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유방암에 대한 어떤 타겟에 대해서는 뭐 A라는 물질이 만들어지고, 뭐 혈액암에 관한 거는 B라는 물질이 만들어지고, 뭐 폐암에 관해서는 C라는 물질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이제 플랫폼 면에서는 어, 회사는 실제로 기술이 굉장히 확보가 됐다.
네, 네. 음, 예. 네.
그래서 이 기술을 통해서 저희가 연구를 통해서 뭐 동물 실험도 하고, 그다음에 원숭이 독성 실험을 통해서 이제 임상 실험의 준비도 하는데, 결국은 대한민국과 미국의 플랫폼을 갖고 있는 회사의 차이점은 미국의 바이오텍 역사가 워낙 깊다 보니까 그런 플랫폼을 가진 회사들이 이런 기술을 갖고 비임상 물질을 개발하다가 임상에 들어가고, 그 중에 한두 개가 임상에서 성공을 해서 매출이 나오다 보니까 이 플랫폼에 대해서는 실제로 임상 실험에서 fully validation, 완전히 검증을 받은 거죠.
네.
근데 대한민국은 아직 그런 회사가 아직 저희도 포함해서 이제 이제 막 임상에 도입하는 회사들이 대부분이라 저희가 플랫폼이 있다 하지만 아직은 그 플랫폼이 임상에서 fully validation은 되지 않은 상태예요.
네. 예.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서 대한민국의 많은 회사들이 이 플랫폼을 검증받는 그런 프로세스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뭐 거듭 얘기하지만 플랫폼을 갖고 있는 회사, 예를 들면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가 이 차 산업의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보다 기업 가치도 커지고 뭐 그런 거 똑같잖아요. 뭐 그래서 그런 면에서 바이오텍에서도 플랫폼 기술 확보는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도 이제 창업을 한 이후에 육 년이 벌써 지나가는데 플랫폼을 개발하는데 거의 사, 오 년 걸렸어요.
네.
예, 플랫폼을 개발하고, 근데 개발을, 플랫폼을 초기에 저희가 뭐 개발을 할 때는 일, 이 년 차에 창업을 할 때도 우리가 플랫폼이 있는 것 같아요 라고는 설명을 했죠, 기관 투자가들한테. 근데 이제 플랫폼이 동물 실험에서 효능을 보이고, 플랫폼이 원숭이 독성 실험에, 그다음에 이 플랫폼이 저희가 올해 임상 실험에 벌써 한 두세 개 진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임상에 진입할 수 있는 정도의 플랫폼의 검증은 된 거죠. 이제 이런 과정이 제가 보기에는 엄청난 노하우와 엄청난 그 시간과 돈이 걸리고, 그다음에 또 바이오는 또 해보니까 A라는 플랫폼을 만들어서 했더니 일에서 백까지 만드는데 모든 게 다 기계처럼 만들어지지 않더라. 그게 바이오의 현실인 것 같아요.
네, 네.
우리가 어떤 거는 조합을 했더니 우리 플랫폼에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플랫폼을 약간 고치기도 했어요. 그래서 우리 내부적으로도 기본적으로 일반인한테는 우리가 플랫폼이 있습니다. 제가 이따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플랫폼이 있습니다고 하지만 실제로 구체적으로 내부의 물질을 보면 조금씩 달라지는 그런 어떤 modification, 뭐 그런 작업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도 어, 영어로 try and error라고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뭐 벤치에서 실험을 막 해본 다음에 아, 이게 제대로 나오면 그대로 진행하고 제대로 안 나오면 다시 벤치로 가서 실험을 해본 다음에 다시 이제 약간 수정을 한 다음에 궤도를 바꾸는 그런 작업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과정에 있어서 이 대표님 같이 미국에서 진짜 진정한 그 메이저 리그에서 이게 경험을 해서 많이 시행착오를 겪은 분하고 국내에서 이제 이렇게 하는 분들하고 그 차이가 많이 틀리겠네요, 지금.
음. 그 뭐 제가 이제 뭐 국내에서 계신 분들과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 이제 국내에서 계신 분들이 좀 저 서운해 하실 것 같아서, 근데 뭐 저 개인적인 경험은 다른 분들보다 제가 이제 한 네 군데 회사에서 미국에서 경험을 해보고, 그다음에 이제 뭐 대한민국에서 에이비엘 창업하기 전에 파맵신이라는 어, 코스닥 상장회사의 co-founder로서 공동 창업도 해보고, 이제 하나라는 데서도 잠깐 해보고 그랬을 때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는 제가 굉장히 다양한 경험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러, 그러네.
예, 그래서 어, 초기 디스커버리의 한 분야에서만 제가 영역을 짠 게 아니라 굉장히 아주 초기 디스커버리도 해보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개 연구도 해보고, 약간 임상 쪽도 좀 involve돼서 해보고, 그 다음에 동물 실험도 좀 해보고, 뭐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지나고 보면 어, 옛날에 제가 가졌던 그런 어떤 경험들이 이제 노하우가 쌓여서 에이비엘에서 어떤 종합 세트처럼 이렇게 돼서 실제로 충분한 어떤 노하우가 여기에 좀 녹아났던 그런 뭐 좋은 케이스로 받아들여집니다.
음. 네. 예. 예.
네.
<clears throat> 에이비엘이 이제 상장한 지 한 이 년쯤 됐나요?
이제 거의 삼 년 차가 되죠.
삼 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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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년 차네요.
이월이, 십이월이 되면. 네, 삼 년이 되죠.
그래서 그 초기 그 pre-아이피오 투자했던 데가 상당히 그 좀 이름들이 좋은 뭐 한투파, 뭐 쿼드, 뭐, 뭐 디에스 뭐 이런 데들이 들어가 아마 이제 외국 투자가들도 초기에 관심을 많이 보였다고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그게 아마 이제 이 플랫폼의 포텐셜 뭐 그런 것 때문에.
예, 만 삼 년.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괜찮습니다. 네, 네, 네. 네. 음, 음. 네, 네. 네. 그럴 수 있죠. 네, 네.
음, 음.
저희가 이제 이따가도 뭐 잠깐 설명을 하겠지만 저희가 항암제로서의 어떤 플랫폼이 있고 그 뇌질환 쪽에서 어떤 플랫폼이 있는데 회사가 추구하는 best in class.
네.
왜냐하면 first in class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왜냐하면 제가 뭐를 하고 있으면 전 세계 어딘가서는 비슷한 아이디어로 누군가는 하고 있었고 대한민국에서 하고 있다는 얘기는 미국에서 어쩌면 검토가 이, 삼 년 전에 끝날 수 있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금 항암제나 뇌질환 쪽의 기술이 실은 다른 회사들이 이미 하고 있었던 거를 저희가 fully first in class가 아니라 이거를 best in class로 만들면 뭐를 좀 우리가 변형시켜야 되느냐. 그래서 기존에 다른 많은 글로벌 회사들이 학회에서 발표하는 자료들, 논문들, 그다음에 또 지인들을 통해서 듣는 얘기들을 통해서 아, 이 회사가 미리 개발하고 있는 게 이런 문제점이 있으니 우리는 요걸 좀 더 잘 만들어서 이거를 보완하겠다라는 전략이 훨씬 더 많았어요.
그 저희 구독자분들이 아마 바이오 낯이 익지 않은 분들이 많을 텐데 그 first in class랑 best in class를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음. 네네네. 네. First in class는 말 그대로 약품이 그 코로나 백신에 파이저, 모더나 백신이 첫 번째 장악을 하는 게 first in class라고 보시면, 그럼 거의 전 세계 마켓의 칠십 퍼센트를 장악하신.
네. 네, 예. 그렇죠. 네.
네, 두 번째로 나온 게 다른 백신이고, 그 다음에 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그러면은 이제 결국은 처음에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나머지 십 퍼센트.
네.
그 다음은 이제 선진국보다는 후진국에 파는 그런 전략이어서 first in class는 단연코 commercial market value에서 우위점을 확실히 확보할 수 있다 라는 거고요. 우리 같은 제약회사에서 best in class, 이제 좀 더 나은 제품을 만드는데 좋은 점은 뭐냐면 첫 번째 만드는 물질은 늘 뭔가 부족해요.
아.
우리가 이제 뭐 아이폰이 지금 벌써 제가 이제 십삼이에요. 그러면 십삼까지 나올 때 처음에 일 번에서 한 사 번까지는 엄청난 변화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예, 이게 뭐 카메라 바꾸고 뭐 이 처음에 일 세대에서 이 세대, 이 세대에서 삼 세대까지 갈 때는 정말 기술의 혁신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이천팔 년에 처음 나왔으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 다음 사 세대부터는 이게 뭐 카메라 성능이 좋아졌다, 뭐 용량이 더 커졌다, 뭐 그 정도지. 이 기발한 혁신은, 근데 이제 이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의 플랫폼 또는 기술, 아니면 물질 이런 것들이 왜 필요하냐면, 예를 들어 항암제를 투여하면 암에 항암제를 투여받은 환자가 잘 견디고 잘 효과가 있다가 일 년이 지나면 내성이 생겨서 다시 재발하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러면은 일 세대 약보다는 이 세대 약이 들어가요. 그럴 경우 best in class가 들어가야 돼요.
아,
일 세대 내성을 극복할 수 있는.
네.
그러면 이제 모더나 이제 파이저, 우리가 이제 워낙 코로나가 그 요즘 핫하니까 좀 더 쉽게 설명하면 코로나에 변이가 생겼을 때 <laughs> 변이를 잡을 수 있는 백신이 뭐냐, 변이를 잡을 수 있는 약이 뭐냐라는 얘기가 나온 거죠. 그게 일종의 best in class예요.
그러니까 파이저는 first in class이기도 하면서 이제 best in class.
음. 음. First in class, best in class.
아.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신약의 포트폴리오를 가진 회사들이 전 세계 마켓에 뭐 육 조, 칠 조 일 년에, 또는 어 관절염 약이란 일 년에 뭐 이십삼 조, 굉장히 큰 마켓이죠. 근데 이제 이게 코로나도 마찬가지죠. 이제 first and best in class. 그러면서 이제 뭐 내년쯤 되면 <laughs> another best in class 뭐 테크놀로지가 나오지 않을까.
음.
그래서 이제 first in class와 best in class는 아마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좀 더 쉽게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도 뭐 약간 초보자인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배우실 것 같고요.
음, 음. 음.
지금 에이비엘바이오가 이제 보유한 그 이중항체 플랫폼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고 뭔가 그 장점, 그 제일 차별화되는 포인트가 뭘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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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중항체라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컨셉이에요. 이중항체는 이제, 이제 항체를 좀 설명을 드리면, 먼저 우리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몸 안에 침투하면 우리 면역세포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를 만들어요.
음, 그렇죠.
그런 그 항체를 만드는 세포가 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좀 어려운 표현으로 B셀이라는 세포가, 면역세포가 항체를 만들게 돼 있어요. 어, 이게 이제 항체인데, 이제 유전공학 제넨텍이 시작했던 게 바로 이런 아이디어인데, 만약에 암을 유발하는 어떤 단백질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유방암을 유도하는 단백질이 이름으로 헐투라는 단백질이에요.
네.
이게 굉장히 많이 발현될수록 그 예후도 나쁘고 환자가 빨리 돌아가시고, 그래서 이 헐투라는 단백질, 이 굉장히 예후가 나쁜 단백질을 없애는 어떤 항체 치료제를 만들면 유방암이 치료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인위적으로 유전공학을 통해서 항체를 만들고 그거를 사람한테 투여해서 임상실험을 했더니 효능이 좋아서 실은 뭐 칠 조 정도의 마켓이 되는 건데, 이중항체는 우리 몸 안에 애시당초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네.
항체는 우리 몸 안에 존재를 해요.
네, 네.
어, 뭐 이물질이 들어오면 우리가 어릴 때 수두에 걸리면 수두에 대한 어떤 면역력이 생기면은 그 항체가 생겼다라는 얘기거든요. 감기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가 생겼다라는 건데, 이중항체는 우리 몸 안에 애시당초 존재하지 않는 굉장히 이상한 조합인데, 그럼 이중항체를 왜 하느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항암제 같은 경우는 내성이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A라는 물질을 타겟한 항체로 만들었더니 내성이 생겼는데, 저희가 뭐 아까 얘기했던 중개 연구라는 걸 통해서 쭉 봤더니 어, A 말고 B라는 물질이 또 중요하네?
네.
그러면 A와 B를 동시에 억제해야겠다. 그러니까 A도 억제하고 동시에 억제해야 돼. 그래서 옛날에는 A와 B에 대한 예를 들어서 치료제를 만들어서 영어로 이제 combination therapy라서 병용 치료. 그러니까 두 개를 섞어버리는 거죠.
네, 네. 네. 예, 칵테일.
칵테일로.
그러면 칵테일을 섞으면 효능이 좋아요. 근데 이제 그 요즘 면역 치료제라는 게 좀 생겼어요. 면역 치료제는 뭐냐면 지미 카터 대통령이 어 칠십 년대 대통령 했던 그분이 이제 뭐 이 피부암이 걸려서 brain 뇌로 이제 전이가 되는 암이 생겼는데 머크라는 큰 회사가 만든 키트루다라는 면역 치료제를 치료를 받으셔서 완치가 됐어요. 그럼 면역 치료제가 지금 좋은데 면역 치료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순히 병용 치료 A와 B를 섞는 것보다는 A와 B를 이렇게 연결한 이중항체가 비임상과 임상에서 효능이 더 좋다라는 좀 결과들이 좀 축적이 돼요.
아, 예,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이중항체가 브릿지 역할을 해서 단순히 병용 치료를 하는 것보다는 더 좋은 어떤 역할을 하는 게 이중항체예요. 그래서 이중항체 전 세계 플랫폼은 한 팔십 개가 넘는데요. 그 중에서 뭐 많이 쓰이는 거는 열 개가 안 되는 거가 이제 임상이 진행돼 있고, 현재 이중항체는 전 세계에서 한 세 개 정도밖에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허가를 받은 게 없는데, 임상에서 진행되고 있는 거는 뭐 제가 알기로는 거의 팔십 개, 백 개 정도 이상이 넘는 이중항체가 진행이 돼 있고, 말씀하셨던 제넨텍 로슈라는 큰 회사의 예를 들면 항체 치료제, 단백질 치료제 포트폴리오의 팔십 퍼센트가 현재는 이중항체예요. 이중항체가 갖고 있는 비중은 바이오텍의 신약에서는 굉장히 더 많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일반인들이 이중항체라는 게 대체 어떻게 생겼어? 라고 하면 그냥 단순하게 하면 한쪽 팔은 A라는 타겟을 잡고 한쪽 팔은 B라는 타겟을 잡아서 이게 그냥 항체처럼 생긴 거를 여러 가지 저희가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굉장히 뭐 이상한 형태의 모양을 많이 만들어 갖고 실험을 한 다음에 사람한테 다시 찔러 넣어서 임상을 하고 있고 뭐 그런.
음. 그 육 년 전에 이 대표님이 창업을 하실 때 이중항체 이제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육 년이 지나고 나서 훨씬 더 방향을 잘 잡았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시나요?
네네. 네. 저희가 이제 그 창업을 하고 나서 이제 아이피오를 할 때, 이제 한투증권이랑 아이피오를 할 때 저희가 로고는 에이비엘 바이오지만 이제 플래그십 캐치프레이즈가 New Trend Leader라고 했어요, 저희가.
네.
그러니까 이제 에이비엘바이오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중항체라는 게 이제 요즘은 일반인들은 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뭐 이중항체에서 지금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지만, 그래서 사람들이 이중항체라는 어떤 new trend leader로서 저희가 이제 이중항체를 설명을 했고, 그 당시에도 많은 분들이 이중항체가 뭐냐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고, 병용치료하는 것과 이중항체가 다른 점이 뭐냐 라는 질문을 많이 했는데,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유행하는 면역치료제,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백신도 면역치료제예요.
음. 네.
근데 일반인들은 좀 알 수 있는데 카티라는 어떤 세포치료제도 면역치료제고 이중항체도 면역치료제인데, 이런 면역치료제는 두 개를 붙여서 하는 게 단순히 A와 B를 섞는 것보다 효능이 좋다라는 그런 어떤 컨센서스가 좀 동물실험과 임상실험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네.
지금 회사 그 자료를 보니까 이제 그 해외 파트너들이 뭐 그 아이맵, 그다음에 우시, 뭐 우시바이오 이런 데인데 이런 데들은 뭐 어느 나라 회사고 어느 정도 내공이 있고 그다음에 어떻게 협력을 하시나요?
네네. 네. 네네. 네. 이제 아이맵이라는 회사는 이제 저희가 굉장히 운이 좋은 콜라보레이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원래는 샹하이에 존재하는 중국 회사였다가 저희보다 일 년 늦게 나스닥에 상장을 해서 지금은 market value가 유에스 달러 한 파이브 billion 정도 되는, 어, 육조 원의 임상실험도 많이 하고, 근데 참 신기한 거는 저희가 한 이십오 명, 아이맵이 한 이십오, 육 명 될 때 한 삼 년 전에 공동 연구를 쭉 이 자리에서 실은 그 씨이오랑 만나서 미팅을 하고 공동 개발을 하는 게 맞겠다.
한 육조 원. 네, 네, 네. 음,
그 이유는 아이맵의 씨이오가 굉장히 훌륭한 면역학 교수였고 미국의 베일러 컬리지라는 데서 교수도 했었고, 그다음에 그 연구원들도 그 밑에서 박사학위에 있던 애들이어서 면역학, immunology를 잘하는, 저희는 이제 항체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었는데 반면에 immunology라는 학문 자체는 좀 약한 편이었어요.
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가 갖고 있는 기술과 아이맵이 갖고 있는 학문적인 지식을 조합을 해서 면역항암 치료제 이중항체를 만들면 어떻겠냐라고 한 삼 년 전에 공동 개발해서 올해 벌써 두 개 미국 임상을 진입을 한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서 굉장히 훌륭하고, 그렇죠.
상호 보완적인 그런 관계.
뭐 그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아이맵은 지금 보면 벌써 저희는 한 구십 몇 명 되는데 거긴 벌써 한 삼백 명? 그 다음에 뭐 미국에 벌써 한 팔십 명 이상? 발전 속도가 중국이 훨씬 투자도 많고 굉장히 사람도 많고, 그래서 저희로서는 서로의 윈윈 파트너십이었던 것 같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저희가 임상을 현재 일상을 공동으로 오십 대 오십으로 분담을 하면서 임상을 진행을 해요. 그런 면에서 양사가 갖고 있는 아까 말씀드린 약간 좀 부족한 점을 서로 채워가면서 financially, 그 다음에 실제 뭐 전략적으로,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이제 보완이 좀 되는 그런 어떤 관계고, 그 다음에 우시라는 바이오는 우리나라로 치면 일종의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홍콩에 상장돼 있고 대량 생산하는 데인데, 이게 실은 보면은 전 세계 거의 모든 신약에 네.
네, 예. 홍콩에 상장돼 있죠? 예, 예.
항체 치료제 포트폴리오를 아주 초기부터 생산을 담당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신약을 개발하는 회사는 아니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A라는 항체를 뭐 이중항체건 항체를 만들면 이거를 대량 생산해야 돼. 임상 실험을 들어갈 때는, 우리가 동물 실험할 때는 아주 요만한 플라스크에서 생산을 해도 충분히 되는데, 임상 들어갈 때는 이거보다 뭐 백 배 큰 천 리터, 오백 리터 큰 사이즈에서 해야 돼요. 이제 그런 거를 담당하는 게 우시인데, 전통적으로 이런 그 biology 물질의 생산 능력이 축월하고, 중국인들이 외국에, 미국에서 특별히 유학해서 미국에 있는 회사에서 노하우를 쌓다가 중국으로 돌아온 숫자가 십만 명 정도가 돼요.
어,
우리나라는 지금 내일, 내일 모레, 내일이죠. 내일 저희가 미국에서 공부하고 미국에서 제약회사에 있었던 분들이 내일 포럼이 있어요.
아.
그 포럼에 지금 명단이 백몇 명뿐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숫자면이나. 그래서 우시는 그런 노하우를 많이 가진 회사고, 전략적으로 저희의 생산을 많이 도와주고, 저희가 이제 뭐 생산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를 같이 작업을 하면서 저희가 잘 모르는 부분을 충분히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갖춘 회사라고 보시면 되죠. 예.
아니, 제가 중간에 질문을 너무 드리고 싶었는데 대표님 너무 <laughs> 말씀을 너무 재밌게 잘 하셔가지고 제가 끼어들 틈이 없어요.
네네네. 아, 그래요? <laughs> 예. <laughs>
아, 저는 이제, 아, 저도 개인적으로 이 플랫폼 시장이 워낙 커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바이오 자체에서 플랫폼 개념 들어간 게 되게 혁신적이거든요.
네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아까 짧게 설명을 주셨는데 죄송하지만 좀 더 쉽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A라는 엄청 효능 좋은 물질이랑 B라는 효능 좋은 물질이 그 어떤 이중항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효능이 더 업그레이드가 되는 건지, 아니면 A라는 좋은 물질과 B라는 좋은 물질이 플랫폼을 통해서 C라는 어떤 또 새로운 형태의 좋은 형태의 뭔가 어, 야, 구현을 할 수 있는 건지, 그런 좀 개념적인 부분 조금 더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네. 음, 음, 음. 네네. 네. 아마 그 첫 번째, 기본적으로 이제 항암제 같은 경우는 효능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이 항암제는 실제로 임상실험도 암 환자를 대상으로 해요. 근데 우리가 보통 심장병이나 당뇨병, 치매 이런 거는 초기 임상은 정상인을 갖고 해요. 영어로 ethically, 윤리적으로 암 환자들은 반드시 항암제 치료제 임상에 암 환자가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려면 효능이 좋아야 되잖아요.
네.
독성보다는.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A와 B를 섞어서 또는 A와 B를 조합한 이중항체가 섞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효능을 가져야 되는 게 맞죠.
네. 음.
그러려면 저희가 아까 제가 초반에 바이오텍인데 왜 사이언스를 강조하냐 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네, 네. 네, 네.
근데 바이오텍의 사이언스를 강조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A라는 약을 줘서 잘 환자가 잘 살고 계시다가 갑자기 내성이 생겨서 환자가 오, 이거는 우리가 모르는데 이 약이 듣지 않아 라고 그러면은 B라는 약을 써야 되잖아요.
네, 네.
B라는 약을 쓰기 위해서는 우리가 왜 그런지를 이해를 해야 되죠.
그쵸. 네, 네.
이 사이언스를 이해를 해야만 이게 반드시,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디자인하는 거는 병용치료는 B를 넣을 거야, C를 넣을 거야.
맞습니다. 그쵸. 네.
그죠? 그 다음에 이중항체는 B를 할 거야, C를 할 거야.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가 만든 이중항체도 기존에 이제 항암제 chemotherapy라고 그러죠. 화학요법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항암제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가 있어요.
네.
일 세대는 우리가 많이 하는 chemotherapy, 그러니까 화학치료요법이에요. 뭐 맞으면은 머리가 빠지고 뭐 그런 부작용이 심한, 그 이유는 뭐냐면 일 차 항암제는 정상세포랑 암세포랑 구별을 못해요.
네, 네.
다 죽여버려요.
네.
근데 효능이 너무 세. 그래서 이 차 항암제가, 이 세대 항암제가 표적치료제예요.
네.
그러지 말고 우리 몸 안에 암이 딱 여기만 존재하면 이 암만 공격하자.
네. 암만 공격하는, 네.
그게 표적이에요.
네, 네.
근데 이걸로 부족하니까 이제 면역항암 치료제.
음.
이 암을 주위에 있는 면역세포를 boosting하자. 이중항체를 만들었는데 이것도 기존에 존재하는 일 차 화학치료제랑 병용치료를 해야만 효능이 더 좋아요.
아.
그래서 이 효능을 하려면 그게 우리가 아이디어로 A라는 chemotherapy, 우리가 뭐 Taxol 뭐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근데 이 chemotherapy도 A라는 것과 저희가 개발한 이중항체 임상을 하려면 동물 실험에서 데이터를 가져와서 미국 식약청 또는 대한민국 식약청에 제출을 해야만 아, 이런 이런 근거로 니들이 A와 B를 병용을 하는구나. 그게 돼야 돼요. 굉장히 어려운 얘기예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예, 시간도 많이 걸려요.
네, 네.
네.
그런데 참 신기한 거는 어찌됐건 이게 암이 너무 모르는 부분이 많아서 무조건 병용치료가 좋아요.
어,
어, 그래서 뭐 미국 회사 중에 면역치료제, 면역치료제 병용도 있고, 표적치료제, 면역치료제 병용도 있고, chemotherapy 플러스 표적치료제.
네. 네.
기본적으로 chemotherapy, 일 세대 항암제는 반드시 들어가는. 왜냐면 그게 스탠다드 케어라고 그러거든요.
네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모든 환자들은 그런 chemotherapy를 맞고 추가로 생성 그 만들어지는 어떤 신약을 병용치료를 해서 우리가 효능을 높이는 그런 과정을 보시면 돼요. 이제 이거 이제 항암 치료제의 어떤 역할이고요. 제가 설명을 이중항체라면서 에이비엘이 갖고 있는 기술 중에 뇌에 비비비, blood brain barrier에서 뇌 혈관막이라는 게 이렇게 존재를 해요.
네네.
근데 기본적으로 사람이 태어나서 거의 물이 새지 않을 정도로 타이트한 막이 뇌에 존재를 해요.
네네.
그 이유는 뭐냐면 뭐 어린애들이 만약에 감기 바이러스가 걸렸는데 바이러스가 뇌로 침투하면 거의 치사하기 때문에 우리 몸 자체가 기본적인 외부의 이물질의 침투를 막기 위해서 비비비라는 blood brain barrier라는 막이 존재를 합니다.
Blood
Blood brain barrier.
Brain Barrier. 네.
뇌혈관막이라고 제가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약물이 뇌를 통과하는 비율이 영 점 일 퍼센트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천이란 약을 주면 우리가 항암제 같은 경우는 쉽게 백이 갈 수 있어요. 타겟인 tumor 쪽에.
네.
근데 이제 brain 쪽은 천을 줄 때 일 분이 안 가요.
확률이 엄청 낮아서.
확률이 낮죠. 그래서 어, 제넨텍, 로슈, 뭐 에이비엘바이오, 뭐 많은 큰 회사들이 이중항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약물을 brain으로 뇌로 잘 전달할까? 이거는 이제 효율성을 늘리는 거예요.
네.
이게 약품의 효능을 늘리는 게 아니라 딜리버리 시스템을 더 좋게 해서 약물을 더 많이 전달해서 효능을 늘릴 수 있지 않을까?
네.
아직까지 아무도 성공을 못했는데, 뭐 일반인들도 뭐 바이오젠이라는 유명한 미국 회사가 아두카누맙이라는 뭐 치매약을 에프디에이에서 성공을 받았다.
네. 네네. 네.
근데 그것도 해보니까 효능이 별로예요. 그래서 어 지금은 많은 회사들이 바이오젠을 포함해서 이런 이중항체 플랫폼을 통해서 뇌로 더 전달을 잘해주는 그런 테크닉을 갖고, 그게 이제 뭐 이것도 에이비엘이 갖고 있는 이노베이션 중에 하나라고.
네.
이중항체의 목적은 항암제의 결과는 약간 좀 효능을 높이는 거, 뇌질환 쪽은 딜리버리 시스템을 더 좋게 만드는 거, 그렇게 좀 쓰고 있고요. 다른 질환에서 이중항체는 아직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냥 그런 뭐 글로벌 수준의 파트너들이 있는 게 상당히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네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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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근데 그 저희 바이오, 한국의 바이오 회사들이 뭐 에이비엘, 에이비엘 포함해서 글로벌 플레이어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뭐 어떤 거를 저희가 좀 더, 더 잘해야 되나요?
네, 네. 네, 네.
이게 뭐 당장 이렇게 금방 가능한 건 아니겠지만.
아, 금방 가는, 진짜 뭐 실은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코로나 백신이 제일 이해하기 쉬워요. 어쩌면 파이저, 모더나, 기타 등등의 많은 회사들이 이제 엠알엔에이 백신을 통해서 백신을 만들어 왔을 때 대한민국은 아직 그런 수준까지 못 온 것들. 그러면 어쩌면은 저는 글로벌 수준의 경쟁력 있는 기술이 확보가 돼 있느냐, 대한민국에. 아니면 그런 글로벌 수준의 연구를 할 인력이 확보가 돼 있느냐. 글로벌 신약의 인력이 확보됐다 하더라도 글로벌 신약을 개발할 수 있는 financial cushion이 있느냐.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보통 터프트 University라고 보스턴에 있는 굉장히 좋은 의대도 있고, 거기서 한 십 년마다 이런 신약 개발에 얼마가 들까를 좀 조사를 해보면 이천삼 년 전에 유에스 달러로 팔백오십 밀리언 달러, 팔천억, 구천억 정도.
예, 그렇죠. 예, 예. 네. 음. 예.
그걸 한 십 년 동안 쌓아서 한다. 요즘 십 년 후에 나온 데이터는 이 점 오 billion 유에스 달러가 든다.
그러니까 이조 오천억.
근데 이조 오천억.
예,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신약 개발의 과정은 초기 디스커버리가 있고요. 그다음에 동물 모델에서 효능 테스트, 그다음에 원숭이 같은 데서 독성 테스트. 그러면 이제 아이엔디라고 그래서 Investigational New Drug 그래서 식약청에, 한국 식약청, 미국 에프디에이에다가 우리가 이런 이런 동물 실험 데이터가 있으니 임상을 하겠습니다라고 신청을 하는 걸 아이엔디라고 그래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아이엔디까지 한 백억이 들어요. 그 다음에 아이엔디부터 임상 일상까지 하는데 또 하나 한 백억이 들어요. 그러면은 초기 디스커버리부터 일상까지 한 이백억 정도 저희가 예산을 잡아요. 그러면 이상을 들어가면 기간이 더 많아지고 환자 수가 더 많아지니까 보통 한 오백억. 예, 이상만 오백억 이상.
추가로, 추가.
그리고 삼상을 들어가면 이천억, 삼천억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를 포함해서 많은 대한민국 회사들이 이천억, 삼천억을 투자해서 임상을 삼상할 그런 financial 능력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글로벌 수준으로 가기 위해서는 그런 임상에 대한 기본적인 노하우를 가진 인력 확보도 중요하지만 임상을 진행할 수 있는 financial 자본의 어떤 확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좀 길게 기다릴 수 있는 자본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그런 부분이 어쩌면 조금 어렵고, 그 다음에 뭐 바이오의 선진국은 단연코 미국이 number one 선진국인데 저희보다 엄청난 이노베이션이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어쩌면은 대한민국 교육 시스템에서 그런 true innovation을 하기는 우리가 교육을 그렇게 많이 안 받아서 우리는 주로 외우고 이런 거를 좀 잘하는데, 미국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다양한 생각을 하는 데 대한 오픈, 특별히 이제 실리콘밸리 같은 경우는 특별히 요즘 보스턴도 마찬가지고 이노베이션 하는 데 대한 어떤 영어로 flexibility, 회사에 와서도 그냥 자유롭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환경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아, 근데 이런 부분이 조금 대한민국도 좀 갖춰지면 글로벌 플레이어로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